네, 오늘은 아, 꺾꽂이 겨울에 아, 꺾꽂이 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천사의 나팔과 그 다음에 장미를 꺾꽂이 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렇게 그 비, 어, 비닐하우스 안에 이렇게 따로 온실을 지어서 이렇게 그 꺾꽂이를 겨울에도 하니까 아, 이렇게 그 아, 천사의 나팔이 잎이 이렇게 파랗게 나면서 뿌리가 아, 뻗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 앞에 조그만 요 앞에는 장미가 되겠습니다. 아, 장미도 이제 순이 이렇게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장미도 꺾꽂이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이건 그냥 그 뭐 따로 뭐 발압 촉진제를 뿌린 것도 아니고, 아, 흙이, 흙은 우리가 이제 상토라고 하는 채소 키울 때 모종할 때 쓰는 상토, 상토 흙이 남은 것을 바닥에다가 깔고 이렇게 그냥 나무를 잘라서 이렇게 그 꽂아 놔는 것입니다. 예, 그런데 이제 이건 이제 꺾꽂이가 잘 되는 것은 온도도 맞아야 되지만 물을 이제 자주 줘야 되고요. 물을 충분히 줘야 돼. 지금 이게 물이 말랐네요. 그래도 물을 줘야 되는데, 물을 자주 주고 하면은 뿌리가 잘 나리라고 생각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은 그 꺾꽂이를 하면은 잘 될 것 같습니다. 음, 여기 그 천사의 나팔 요 필요하신 분은 어, 저희 청해정원에 오면은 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 이제 봄에 화분으로 옮겨서 이렇게 잘 키워서 청해정원에 방문하신 분들한테는 선물로 하나씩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